안녕하세요, 메카럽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요 V벨트 전동장치, 요거 이제 등각 배치를 할 시간이죠. 자, 그래서 등각 배치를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그쵸, 요 도면 틀을 먼저 세팅을 해놔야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맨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요런 부품들이 시작이 될 때는 맨 마지막에 등각 배치 시간엔 무조건 요 도면 틀 작업하는 방법을 계속 영상으로 만들어 올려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똑같이 연습을 해주시면은 조금 빠르게 작업이 가능할까 싶어서 그렇게 올려드리는 거니까, 만약에 할 줄 아신다 그러면은 굳이 안 보고 작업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일단은 등각 보겠습니다. 자, 등각 배치는 일단 표제란이랑 요 도면 틀을 먼저 세팅을 해놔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 안에 있는 내용들은 싹 다 지워줍니다. 그죠? 자, 이렇게 지워주고요. 자, 전부 다 지워주세요. 자, 이렇게 지워주고, 자, 여기도 지워주는데, 자, 여기 번호만 남겨놓는다고 했죠? 자, 이렇게 번호만 남겨놓으시고, 자, 여기도 지워주고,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스타일 들어갑니다. 자, 스타일 들어가서 기존에 저처럼 ISO CP로 요 텍스트를 맞춰 놓으신 분들은, 자, 요거 이제 큰 글꼴 사용 끄시고 굴림으로 변경을 해주세요. 자, 여기 밑으로 좀 내리면 TT 굴림 있죠? 자, 요걸로 전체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이렇게 굴림체로 변경이 다 된 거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을 전부 다 0번 레이어로 변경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현재 레이어가 0번이 아니신 분들은 0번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퍼지 들어갑니다. PURGE. 자, 퍼지 들어가셔갖고 모두 소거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선택한 항목 모두 소거했는데 그래도 남아있다. 그럼 또 모두 소거. 그럼 이제 깔끔하게 없어졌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를 이제 여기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무리 됐으면, 자, 일단 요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른 이름으로 어떻게 저장하냐면, 자, 여기에서는 일단은 우리가 자, V벨트 전동장치죠. 자, 요 안에다가 자, 도면 틀이라고 뭐 알아보기 쉽게 작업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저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요쪽에 이제 내용들을 좀 바꿔줘야겠죠. 자, 요쪽 내용은 자, 척도는 뭐예요? 자, 여기는 1대1이 아니죠, 우리. 그죠? NS라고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거 가운데 슬래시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등각법이라고, 등각 또는 등각법, 등각이라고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비고란에다가 여러분들 이제 무게를 넣어 주셔야 돼요. 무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인벤터에서 이제 본체 축 풀리를 각 재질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무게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본체부터 보겠습니다. 자, 본체, 자, 여기 열어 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자, 일반, 자, 여기서 요걸로 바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자, 여기에서 왼쪽에 보시면은 자, 여기에 작업 트리 영역 중에 꼭대기에 여기 이름이 있죠? 요 이름에서 마우스 오른쪽, 자, 그 다음에 iProperties 들어가서 자, 물리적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재질 정하셔도 돼요. 여기서 자, 위쪽으로 올려서 자, 얘는 본체이기 때문에 강철 주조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이 어떤 재질을 하셔도 뭐 문제는 안 되지만 대신에 밀도가 7.85, 7.85인 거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요게 이제 다른 값이 나와버리면 무게가 틀려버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요거 꼭 7.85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확도 있죠? 자, 정확도는 매우 높음. 그 다음에 업데이트 들어가죠. 자, 들어간 다음에 이제 여기 써져 있는 거 얼마 나왔나요? 질량이 1.85kg가 나왔죠? 자, 그러면 요거는 1850g이 되겠네요. 그죠? 1850g. 자, 그럼 그대로 캐드에다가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카피. 자, 일단 여기 다 적어 놓을 거니까 이렇게 카피를 다 해두시고, 자, 1850g이죠. 자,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축으로 가겠습니다. 자, 축 가서 자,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똑같이 마우스 오른쪽 iProperties 물리적. 자, 얘는 뭐 CM이죠. 자, CM이니까 얘는 강철 탄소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확도 매우 높음 업데이트. 자, 하시면은 얼마 나오나요? 0.360. 자, 0.360 kg이죠. 자, 그러면 360g이란 얘기네요. 그죠? 360g 적용 닫기. 자, 그래서 여기 넘어오셔갖고, 자, 360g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V벨트 풀리 보겠습니다. 자, V벨트 풀리 넘어오셔갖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아이고. 자, 가서, 자, 물리적, 그 다음에, 자, 얘도 주조품이죠. 그래서 강철 주조 매우 높음 업데이트. 자, 그러면 1918이 나와요. 그러면 1918g 나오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넘어오셔갖고, 자, 본체보다 무겁네요. 그죠? 1918g 나옵니다. 자, 요렇게까지 이제 다 적어 주셨으면, 자, 여기 상태로 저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저장하신 다음에 꼭 요 도면 틀은 꺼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꺼 주시고요. 자, 이렇게 꺼 주셨으면 이제 인벤터로 넘어갑니다. 자, 인벤터로 넘어오셔가지고, 자, 도면을 여세요. 자, 도면을 이렇게 여신 다음에, 자, 이제 시트 세팅 들어가겠습니다. 자, 시트는 삭제, 기존 시트는 삭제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시트 편집 들어가서, 자, 요거를 우리가 A2 작업을 했었죠. 자, A2로 변경 확인. 자, 그 다음에 스케치 시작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자, ACAD. 자, 요 아이콘 있죠? 자, 요 아이콘을 선택. 자, 그래서 방금 만들어 놓은 요 도면 틀 있죠? 요거를 열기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이제 창이 떴으면, 자, 여기 첫 화면에서, 자, 요거 전체 클릭을 삭제해 주시고요. 아, 요거는 그냥 놔두시고요. 자, 요 위에 보시면은 여기 레이어가 있어요. 요 레이어에서 0번만 남겨 놓으시고 그냥 체크 풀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자, 여기 넘어오셔갖고 여기서 밀리미터로 내가 작업을 한 게 맞는지 요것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마침. 자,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이쁘게, 자, 도면 틀이 잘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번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배치를 좀 해주시면 되는데, 자, 복사 눌러서, 자, 얘를 선택하시고, 자, 기준점 잡아서, 자, 한 요 정도의 두 번째 부품, 그 다음에 여기 요 정도의 세 번째 부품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수정하면 되니까요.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번호도, 번호 바꿔볼까요? 다시 컨트롤 Z. 자, 요거를 2번 부품이죠. 자, 얘가 2번으로 변경.
자, 그 다음에 이쪽이죠. 자, 얘를 3번 부품으로 변경. 자, 마무리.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자, 이제 기준 들어가죠. 자, 기준 들어오셔갖고, 자, 처음에 본체를 먼저 한번 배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각은, 자, 하나, 둘, 세 개, 네 개를 모두 일단 꺼내 놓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꺼내 놓으시고, 자, 이제 필요한 거를 좀 해주시면 되는데, 자, 만약에 지금 여기 앞면만 계속 나와 있고 뒷면이 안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뒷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굳이, 자, 여기 도면에서도 이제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V벨트 전동장치에서 뒷면 같은 경우에 만약에 아무것도 없다 싶으면은 굳이 뒷면을 보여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은 홈이 이렇게 파져 있죠. 그럼 이럴 경우는 꼭 뒷면을 하나 보여주는 그런 배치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이쪽에 이쪽 편으로 요거 하나 배치를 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한 요 정도로 배치 하나 해놓고, 그 다음 나머지는, 자, 얘는 지우겠습니다. 자, 얘는 의미 없는 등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도 지우겠죠. 자, 두 번째, 자, 이제는 이제 여기 본체로 넘어오셔가지고, 자, 여기 정면도가 지금 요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정면도를, 자, 여기 배면도 자체를 정면도로 바꿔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저장해 보세요. 자, 저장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오셔가지고 다시 기준 잡아주시면 이제 얘가 이제 정면도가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요렇게 요렇게 찍어보세요. 그럼 뒷면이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부분이 이렇게 됐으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갖다 놓기엔 좀 그러니까 이렇게 이쪽 방향, 반대 방향에 있는 뒷면을 보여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선택 지워주시고, 자, 얘도 지워주고 가운데도 메인도 지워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얘를 갖다 배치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은 어때요? 이제 앞면 다 보여줬고 뒷면도 이렇게 다 보여주죠. 키움까지 완벽하게 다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두 개를 한 요 정도로 배치해 볼까요? 자, 요거 번호는 나중에 옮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가 끝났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축 가겠습니다. 자, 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축, 자, 여기서 선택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확인.
자, 그 다음에 이제 투영 가서, 아이고, 투영이 아니죠. 투영. 자, 요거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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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죠. 자, 이렇게 네 군데를 집어주신 다음에, 자, 요거를 지우겠죠. 자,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보여지는 게 잘 보여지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은 요 부분이 일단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괜찮게 보여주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굳이 보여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중에 둘 중에 어떤 걸로 하는 게 좋을지는, 자, 일단 도면을 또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도면상에, 자, 여기 반달키랑 요쪽 부분에 있죠. 요 뒤편에 뭔가 다른 게 있다라고 하면은 요런 형상을 해주는 게 좋겠지만, 자, 지금 반달키랑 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을 그냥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큰 무리 없이 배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특이한 형상이 있을 경우 요 뒤편에, 그럴 경우에만 그 뒤편을 보여주는 그런 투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치를. 자, 그러면 얘도 이제 끝났습니다. 2번도. 자, 이제 3번 부품. 자, V벨트 풀리죠. 자, V벨트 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개. 자, 찍어 놓으시고, 일단. 자, 요거, 일단 요거 쓰는 게 좋겠죠? 요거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지워줄게요. 자, 요거는 이쪽 편은 얘가 요게 나올까요? 요게 나올까요? 일단은 볼까요? 얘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봤으니까 얘는 밑에서 이렇게 보는 모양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로 이쪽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 편에서, 자, 이쪽 편에서 바라본 모양을 하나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 이쪽 편에서 본 모양을 또 이렇게 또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배치로서는 뭐 크게 뭐 문제가 안 되는 그런 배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번호만 좀 옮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번호. 자, 번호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자, 여기 스케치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자, 무브로 이동하면 되겠죠. 자, 이거 선택해서, 자, 이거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얘도 선택해서, 자, 기준점 해서 가운데다가 이쁘게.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자, 마지막 3번 부품도 기준점 잡아서 가운데쯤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까지 해서 모두 마무리가 됐죠? 요런 식으로 마무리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저장해서 자, PDF 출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용지로 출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대로 일단 저장 먼저 할게요. 자, 요거는 등각 3D 등각 배치라고 저는 저장을 좀 해 놓겠습니다. 여기서 전부의 확인. 자, 이렇게 되면은 모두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배치는 여러분들이 몇 번 해보시면은 아, 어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구나, 요거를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꼭 다 나올 수 있도록 배치 부분을 바꿔주시고요. 만약에 아까 요 1번 부품처럼 앞면만 계속 나온다, 이거 뒷면 보여주고 싶은데 어떡하냐 라고 할 때는 요 파트에 들어가서 파트에서 정면도를 반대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뒷면을 여러분들이 또 다시 또 등각으로 뽑을 수 있으니까 그 두 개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등각 배치, 자, 여기 V벨트 전동장치 1번에 대한 요거에 대한 등각 배치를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자, V벨트 전동장치 2번에 대해서 자, 이제 또 모델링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자, 다음 V벨트 전동장치 2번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